인생은 일장춘몽 같다라고 하는 예화가 있잖아요. 그 예화에 대해서 말씀 올리겠습니다. 신라 시대에 세귀사라는 절에 조신이라는 스님이 살고 있었습니다. 그 스님은 절에 불공을 드리러 자주 오는 이게 젊은 사람이었는데, 젊은 스님이었었는데, 거기 그 마을을 다스리는 태수 김훈이라는 사람의 딸을 보고 첫눈에 정신을 차릴 수 없을 모를 정도로 푹 빠져버리고 매혹되어 버렸어요. 그 스님은 자신도 모르게 낙산사의 관세음보살 앞에 엎드려서 기도하기를 그녀와 결별할 수 있게 해달라고, 결합할 수 있게, 즉 결혼하거나 하여튼 만날 수 있게 해달라고 다른 사람들이 모르게 계속 빌었던 것입니다. 조신은 관세음보살님 앞에서 슬피 울면서 원망했어요. 자신이 왜 스님이 되어서 말도 못하고 혼자 고민해야 되는지를 계속 빌면서 원망하고 슬퍼하고 기도하고 했습니다. 날이 저물도록 울다가 기도하다가 계속하면서 지쳐 있었어요. 그때 그는 자리에 앉아서 잠시 깜빡 얕은 잠에 들어 꿈을 꾸게 됐어요. 꿈속에서 태수의 딸인 김씨 처녀가 함박 웃음을 웃으면서 조신 앞에 나타났어요. 저도 스님을 오래전서부터 사마하는 마음이 있어서 부모님이 기약한 억지 혼사를 따를 수 없어서 이렇게 도망 나왔다고 하더라는 것입니다. 반가이 그녀를 맞은 조신은 그녀와 함께 고향으로 갔어요. 가진 것이 없어도 두 사람의 사랑만으로도 더없이 행복하게 살았어요. 십수년의 세월이 지나고 그들 슬하에 오남매를 두게 되었으나 항상 가난을 면치 못했던 것입니다. 부부는 손이 부르트도록 고생했지만 나물죽도 넉넉히 먹을 수 없었고 마침내 살던 집에서도 쫓겨나게 되는 형편이 되어버렸어요. 그래서 집 없이 떠돌다가 15살의 큰아들이 그만 굶어 죽고 말았어요. 얼마나 가난하고 힘들었는지. 우곡현이라는 곳에 이르러서 길 옆에 풀로 집을, 초막을 진 거죠. 풀로 엮어가지고 초막을 만들고 살았어요.
부부는 이미 늙고 병들었습니다. 10살 난 딸아이가 밥을 얻다가 가족을 먹여 살리려다가 그만 마을개에 물려서 자리에 누웠어요. 아내는 탄식을 하며 조신에게 말했어요. 당신과 처음 만났을 때는 사모하는 정이 깊어서 어떤 고생도 기꺼이 감내하고 갈 수 있었지요. 이렇게 50년을 두터운 인연으로 살았으나 이제는 당신에게 내가 짐이 되고 나는 당신 때문에 괴롭습니다. 곰곰이 지난날의 즐거움을 생각해보면 그것이 바로 번뇌로 오르는 계단이었던 것입니다. 무새가 모여있다 함께 굶어 죽기보다는 차라리 짝없는 새가 더 낫지 않겠습니까? 바라건대 이제라도 제발 헤어집시다. 저는 고향으로 갈 테니 당신은 남쪽으로 가시오. 그렇게 부인과 아이들이 떠나는 모습을 보자 조신은 너무나 괴로웠습니다. 그 순간 너무도 눈부신 빛이 쏟아지면서 꿈에서 깨어나게 되었어요. 이게 바로 꿈이었습니다. 인생은 일장춘몽이라는 꿈을 꾼 거예요. 이 사람이. 그 잠시 동안에 평생을 살았던 거죠. 조신의 눈앞에 빙그레 미소 짓는 관세음보살님이 있었습니다. 이튿날 아침에 보니 그는 머리털이 하얗게 새어 있더라는 것입니다. 조신 스님은 실제 100년의 고통을 모조리 겪은 듯 인간 세상에서의 삶에 대한 뜻이 사라져버렸습니다. 정말 그렇잖아요. 우리가 인생은 일장춘몽이라는 말이 참 딱 맞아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 저도 나이가 70이 넘었지만 그 전에 살았던 인생을 이렇게 보면 저는 사실 고백하건대 제가 중생이었을 때, 진리를 찾지 않을 때, 그 전에 사회생활하고 뭐 일반하고 똑같이 살았을 때를 기억하기조차도 싫어요. 아무런 가치가 없는 인생이었다고 생각합니다. 그게 뭡니까? 맛있는 거 있으면 먹으러 다니고, 예쁜 이성이 있으면 어떻게 사귀어 보려고 그러고, 어떤 지위에 있으면 직책을 높이 올라가려고 노력하고, 돈 많이 벌려고 노력하고, 참 허망하기만 이를 데 없는 것. 다행히 저는 체육교사로서 선수들을 정말 열과 성의를 다해서 가르쳤어요.
그래서 1989년도였어요. 88 올림픽 다음 해. 그래는 전국 소년체육대회도 없었어요. 그런데 우리 선수를 너무나 잘 키웠어요. 그래가지고 선수를 3명을 데리고 출전을 했는데 모든 선수들 128명 정도 나오거든요. 모든 선수를 다 이기고 올라가서 우리끼리 결승을 하는 순간. 그러니까 제 중학교 체육교사로서 얻을 수 있는 건 다 얻은 거죠. 그런데 이게 웬일입니까? 그때 이 세상이 너무너무 허망함을 느꼈어요. 사실 진심으로. 내가 이걸 위해서 이렇게 십몇 년 동안 이렇게 죽을 똥 살 똥 이렇게 살아왔나. 내가 이렇게 허망한 삶을 살았구나 하는 생각이 그렇게 기쁜 순간에 그런 마음이 너무나 큰 허무감이 찾아오더라고요. 그래서 빨리 여기서 벗어나야겠다 해가지고 얼른 얼른 정리하고 다른 학교로 가버리고 다시는 테니스 선수 지도 안 하겠다 이렇게 각오를 했던 적이 있었습니다. 그래 오늘에 이르는데 이 조신 스님이 잠깐 꿈을 꾸면서 100년이란 세월을 그냥 흘러보낸 거하고 마찬가지구나 하는 생각이 지금 이 글을 읽으면서도 많이 느껴졌습니다. 조신은 어리석은 중생심을 꿈으로 가르쳐 주신 관세음보살님에게 그간의 일들을 깊이 참여하면서 진정한 염불, 진정한 수행을 하게 됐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런 말을 한번 들어보면 정말로 염불하는 것만이 오로지 우리가 사람의 몸을 가지고 얻을 수 있는 것이구나 하는 것을 더 철실하게 느껴지지 않습니까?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